예, 안녕하세요. 백문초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문화유산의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도 좀 알아볼 거고요. 각각을 구분하는 방법도 약간 알아볼 겁니다. 경호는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를 읽고 있었습니다. 책을 읽은 경호는 아버지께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전라북도 전주시의 어진박물관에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경호는 전주에 사나 봐요. 근데 어진박물관의 어진이 무슨 뜻이냐면은 어가 그 왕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어진하면은 왕의 그림이에요. 왕의 초상화 이런 뜻이고요. 어진박물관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진박물관의 얘기를 들은 경우는 우리 지역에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궁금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화유산을 조사해봤습니다. 이제 경호는 전라북도 전주에 있지만 우리는 이제 경기도 구리시에 있으니까 경기도에 있는 문화유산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줄치고 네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인터넷을 통해서 조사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누리집 검색하고, 두 번째는 책을 통해서, 기록물을 통해서 뭔가 조사하는 것 같고요. 아이고! 세 번째는 그 문화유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뭐 박물관 원장 선생님이라든가 아니면 동네 할아버지라든가 이런 분들에게 어, 면담을 요청하는 것 같고요. 면담은 알, 알다시피 이제 여기 밑에 있지만 궁금한 점을 알려고 상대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결국은 이야기하는 조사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문화유산을 직접 답사하는 방법이 있겠죠. 일단은 우리가 지금 온라인 수업상으로는 할 수 있는 게 뭐 누리집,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조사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걸 위주로 할 거고요. 일단은 넘어가 보면 우리 지역 문화유산에는 음 아까 그 문화유산 두가 이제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석탑이나 건축물이나 책처럼 형태가 있는 유형문화재, 형태가 있다란 뜻이에요. 있을 유, 뭐 형태 할 때 형 해가지고 유형문화재, 예술활동이나 기술처럼 형태가 없는 무형문화재가 있습니다. 예술활동 중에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그거, 예술활동에는 노래나 춤 이런 게 있고요. 기술은 뭐 그릇 만드는 거라든가 아니면 뭐 도자기 만드는 거라든가 활 만드는 거라든가 뭐 그, 이런 게 있겠죠.
음, 뭐 일단은 전라북도인 것 같은데 전라북도에는 어떤 문화유산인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익산시에는 익산 미륵사지 석탑. 이거는 유형문화재일까요? 무형문화재일까요? 그쵸. 유형문화재겠죠. 형태가 있고 만져지니까. 김제시는 금산사 미륵전. 이것도 만져지니까 유형문화재다. 되게 이쁘죠. 이런 느낌. 전주의 이 소리꾼, 판소리는 극음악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유형문화재일까요? 무형문화재일까요? 사람은 만질 수 있겠지만 이 노래 자체는 못 만지기 때문에 이건 무형문화재입니다. 임실군의 임실필봉농악, 이거는 어, 유형문화재일까요? 무형문화재일까요? 이것도 무형문화재죠. 예술활동과 같으니까. 고창의 읍성, 이건 유형문화재고요. 성곽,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쌓은 성곽이래요. 남원시의 수철 화상탑, 이런 것도 이제 유형문화재 중에 한 개인데, 일단은 간단하게 교과서에 있는 유-, 무형문화재 관련해서 좀 동영상을 볼게요. 짠!
붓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필봉산, 그리고 건너편에 자리 잡은 필봉문화촌. 이곳엔 마을 주민들이 지켜온 우리의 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필봉농악입니다. 사백여 년의 역사를 가진 필봉농악. 토착신앙과 마을 공동체가 이끄는 농악이 오랫동안 마을굿 형태로 전승돼 내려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
지난해 십일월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된 한국농악.
이건 이제 지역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었네요.
당시 필봉농악은 강릉농악, 평택농악 등과 함께 한국을 대표하는 오 대 농악으로 현장에서 공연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필봉 정월대보름굿은 예를 올리는 기굿으로 시작해 당산나무에 새해 무사안녕과 풍년을 비는 당산제 등을 진행합니다. 소원을 적은 소지를 꽂아 불을 놓는 달집 태우기는 행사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사람들 엄청 신나하네요. 이렇게, 어, 이런 식의 이제 무형문화재도 있고, 판소리 한번 볼게요.
이에 춘향아, 우리 업고 좀 놀아보자.
아이, 도련님도 참. 건넌방 어머니께서 하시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춘향전인 것 같아요.
건넌방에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 하셨다고 하더라.
몽룡이와 춘향이.
그러니 우리도 한번 업고 놀자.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들고 놀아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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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예, 내 사랑이로다. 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
이런 식으로 예술 활동들이 있다. 이제 무형문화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우리 지역에 경기도와 이제 경기도에 있는 문화유산을 좀 알아보고 싶다 하면은 선생님이 지금 추천하는 홈페이지 들어가면 좀 알 수 있거든요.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인터넷 첫 포털 사이트 화면인데 경기문화재연구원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이제 홈페이지 간 게 뜹니다. 여기 보면 경기도의 문화유산이라는 탭이 있는데 경기도의 문화재를 보면은 여러 지역의 이제 문화재를 볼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구리시 지역을 먼저 박스를 체크하고 적용을 누르면 이제 구리 지역에 있는 문화재가 나오게 되죠. 동구릉이니 뭐 한용운 묘소니 뭐 건원릉이니 이런 게 나오는데 좀 자세히 알고 싶다, 체크하고 좀 보고 싶다 해서 누르면요. 이런 식으로 사진들도 여러 개 뜨고요. 가지 않아도 사진을 볼 수 있다는 건 되게 큰 장점이죠. 이런 식으로 사진들도 많이 뜨고요. 되게 정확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시대가 어느 시대의 문화유산이냐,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이천구 년에 문화유산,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됐대요. 이천구 년에. 얼마 안 됐죠, 그쵸? 십일 년. 여러분들 태어날 땐가요? 그쯤 되겠네요. 그리고 또 무형문화재 같은 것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무형문화재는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음, 한 개만 보면 방자유기장. 이게 방자유기가 뭐냐면은 그릇인데 쇠그릇?
깨고 이곳에서는 여러 명의 전문 기술자들이 철저하게 분업화되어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여기 봐요. 뜨거운, 오,
이렇게 잘 분업화된 공정을 통해서 더욱 많은 유기 제품을 만들어내게 된다.
아이고, 뭐 다 가는가 보지? 어? 뭐 다른 거 저 주문한 거 다 부었나? 어, 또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징하고 다 쟁가리하고, 어?
우리 선조들이, 우리 조상님들이
이 모든
또
옛날부터
과정을 선두지휘하는 사람은 물론 유기장 김문희 씨다.
물하고, 어? 또는 작은 거 하면 되고, 어.
옛날부터 사용하던 방식 그대로를 이제 지켜오는 사람들인 거죠.
핵심 공정 말고는 그가 직접 손대는 일은 없지만 꼼꼼한 그의 눈길에서 사소한 실수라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다 놓고 가나, 다 놓고 가? 어, 어. 저 자네 이름은 그래서 오늘 수확 됐나? 어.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대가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에게도 수십 년의 세월이 걸렸다.
오늘 수확 그 준비 좀 해야 될 거다, 그거. 어? 또, 어.
올해 그의 나이 예순.
그래서
잘된 놈, 안 된 놈이 가려진다. 아쉬울 법도 한데 그의 예민한 귀와 손은 엄격하게 진위를 가려낸다.
만들어져 있는 게 이런 꽹과리 같은
적게는 일천 번, 많게는 삼천 번 도리질을 한 제품들을 다시 불 속에 넣는 일이 귀찮을 법도 하지만 그는 결코 미완성품을 세상 밖으로 내놓으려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옛날 모습들을 지켜오는 분들이 계시다. 그리고 그런 분들을, 그런 분들 중에 이제 좀 훌륭하거나 약간 기술적으로 완성된 분들을 무형문화재로서 우리가 지켜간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조사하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뭐 대충 해보면 구리시 조사 방법은 누리집으로 한번 알아봤고요. 문화유산의 이름, 뭐 아, 방금 본 동구릉 어디 있어요? 구리시 건원대로에 있다. 새롭게 알게 된 점, 음, 뭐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마무리 퀴즈 한번 볼게요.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가운데 궁금한 점을 알기 위해서 적절한 상대를 만나 이야기하는 활동. 뭔지 기억나나요? 안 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보기를 줄게요. 일 번 면담, 이 번 답사. 뭘까요? 면담이죠. 어? 면담입니다. 면담. 면담은 문화유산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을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듣는 방법입니다. 문화유산 조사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면담, 답사, 영화보기, 누리집 검색, 책이나 문서 기록 찾기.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네 가지 방법이 아닌 것이 뭐였죠? 그쵸, 영화보기였죠. 영화를 보면서 문화유산을 조사한다? 좀 꿈 애매한 것 같습니다. 문화유산 중 성격이 다른 것. 성격이 다르다? 이거 그 문제예요. 문화유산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쵸? 뭐와 뭐가 있었죠? 유형문화재와 무형문화재가 있었습니다. 유형문화재는 형태가 있는 문화재였고요. 무형문화재는 형태가 없는 문화재였는데, 뭐 석, 탑이라든가 뭐 건물, 절, 책 이런 건 뭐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는 뭐 예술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기술이라든가 이런 게 무형문화재.
그래서 판소리는 형태가 없죠. 예술 활동이니까. 고창읍성? 읍성? 성? 만질 수도 있고 그러면 뭐 유형문화재. 미륵사지 석탑? 이것도 만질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유형문화재. 조선태조 어진. 어진은 아까 말했다시피 왕의 그림, 왕의 초상화죠. 그것도 유형문화재. 실상사 수철 화상탑, 탑? 저런 거 모르겠지만 이거 탑 같은데 탑도 유형문화재죠. 한 가지 다른 거는 판소리는 이제 무형문화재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여기니까, 여기니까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방법들이 있구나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